네. 이렇게 모든 분들께 사인을 다 해드렸습니다. 우리 고생하신 라이즈분들 박수 한 번씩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어떻게 많이 즐기고 계신가요? 아, 많은 분들이 아주 열심히 즐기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마지막 시간에 포토타임 마련되고 있는데, 이제 포토타임 하기 전에 오늘 이렇게 팬사를 하신 소감과 마지막 인사 한 말씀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우리 한 분 한 분.
했을 때 제가 이제 한국 놀러 와서 본 그 백화점 언더키 코엑스가 그게 처음이었는데 거기서 막 다른 아티스트 분들도 여기서 팬싸하고 그랬을 때 되게 신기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여기 코엑스에서 팬싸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오늘 추운데 어, 많은 분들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라이즈랑 박맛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소희님.
네, 어, 이렇게 또 브리즈랑 가까이서 직접 대화하면서 사인을 할 수 있는 자리 만들어준 우리 박맛젤 형에게 너무너무 고맙고요. 어, 앞으로도 이런 자리가 많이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원빈님.
네, 오늘 또 대화하고 해서 또 즐거운 시간 보냈던 것 같고 또 집 가는 길도 추우니까 또 조심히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 은석님.
네, 저도 이렇게 어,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었는데 오랜만에 박맛젤 덕분에 이렇게 브리즈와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행복했고 박맛젤과 라이즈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쇼타로님.
네, 오늘 또 이렇게 많은 브리즈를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것 같고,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 온 친구들이 여행하러 오면 박맛젤 이 패키지를 사진 찍어서 보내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박맛젤에서 사인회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던 것 같고, 앞으로도 라이즈와 박맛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성찬님.
그래서 너무 반갑고 또 이런 자리를 또 마련해 주신 우리 박맛젤 어, 관계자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어, 추운 날씨인데도 이렇게 보러 와주신 우리 브리즈 정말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이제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고요. 포토타임은 앞에 있는 펜을 치우고 나서 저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사인, 사인회 하실 브리즈는 여기다가 우리 사인 한번 큼지막하게 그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펜을 갖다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잠시 후 우리 팬분들과 함께 사인지를 들고 사진 찍을 거기 때문에 사인 한 자, 우리 사진 찍지 않고 우리 라이즈 분들 다 같이 일어나셔서 벽에 붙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인지도 같이 함께 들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뒤쪽으로 이동하셔서 다 같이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로 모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우리 사진 촬영할 텐데 여러분들 라이즈 분들께 계속해서 많은 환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